보다는 약간 하단 쪽으로 뚫으시죠.
음,
여기 중앙에 걸리면 위쪽으로 더 올라가겠죠, 그죠? 그러면 요게 뚫다가 요게 터지더라고요.
음, 음,
그러니까는 가능적이면은 약간 밑으로 밑으로 하시고,
음,
자, 요 자석 하나 깊이만큼만 박으시면 돼요.
예, 예.
거의 요 종이 테이프로 감아놨잖아요, 그죠? 여기 노란 데까지만 이렇게 뚫으시면 됩니다. 간혹가다 관통이 된 경우가 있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
본드로 붙이면 되죠.
네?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더. 자, 이렇게 두 개를 뚫어 놓으신 다음에,
몇 미리를 했죠, 센터에서?
아, 그거는
방금 아까 요거 문 하나 닫아갖고 센터에 뚫어놓고
자, 여기 순간 접착제 있는데 간혹가다 이걸로 사용하시는데 이걸로 하시지 말고요. 이거는 안 붙으니까.
가공일로요?
어, 깊이가 맞는지 확인 안 해봐도 됩니까?
네. <laughs> 한번 집어넣으면은 하긴 저걸 본드로 일단 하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본드를 넣었잖아요.
예,
너무 많이 넣으시면 이게 타고 올라와요. 그죠?
손에 묻어요.
그런 다음에 또 자석 한번 먹으면 자, 요 자석을 넣으면 되는데 하나 잡고서는 이렇게 넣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죠? 이렇게 같이 잡고서는 끝까지 넣지 마시고요.
예, 음, 예, 음,
이렇게까지만 하신 다음에 편편한 요 나온 각재 있죠.
손톱.
요런 걸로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. 그죠? 간혹가다 이렇게 올라오면은 안 돼요.
어우, 손에,
네. 그럼 이렇게 다시. 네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맞은편에도 뚫어야 되는데 저희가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야 되잖아요.
예, 예,
내가 지금 굳어야겠네요. 그죠? 딸려올 것 같아요. 한 개씩 이렇게 붙이세요. 요때는. 자.
아, 그래가 눌러본다.
네. 그런 다음에 원래는 여기다가 선생님들 침 있죠? 침을 이렇게 매치 <laughs> 이렇게 하는데 좀 지저분하다 그래서 물을 사용하시면 되고, 물을 요 위에다가 이렇게 맺히게 하신 다음에 이거를 문을 닫아요, 살짝. 그러면은 여기 포인트가 났죠?
예.
너무 많이 붙였는데.
<laughs> 음,
침이 잘 납니다.
침이 나요?
네, 침이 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포인트에다가
음, 음.
선생님 어디 가요? <laughs> 아니, 가장 중요한 것도 남았어요, 여기. 이 간혹 이거 본드로 잘, 이거 여기에서 자석을 잘 넣어야지 돼요. 이 극이 있잖아요. N극하고 S극이. 같은 극끼리 하면 밀어낸 거 알죠?
예.
저번에 한 분이 문 네 개를 다 그렇게 만드셨어요.
아.
못, 못
그래갖고,
닫으면 열리고, 닫으면 열리고.
뽑잖아요.
예, 문이 안 닫힌다고 그러셔갖고 보니까는.
어, 환장하겠네, 그러면.
뭐 튕겨내지 뭐. <laughs>
그래서 다시 못 빼거든요. 그래서 다시 옆에다가 박아놓은 경우가 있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걸로 자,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. 그죠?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닫혀요.
지금 하면 딸 나오겠다. 그건 아니고.
네, 조금 이따가 닫아야죠. 자, 요거는 지금 날을 한 개 더 찾아드릴게요. 팔 밀리미터짜리 하나.
이것은 센터에서는 뭐 임의로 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나 잡든지.
예, 그, 예.
아니, 날만 하나 있으면 드릴에다 충전 드릴에다 묶으면 되겠다.
예, 갖다 드릴게요.